같은 일본 식민 지배를 겪었는데 왜 한국은 분노하고 대만은 오히려 좋아한다고 말할까? 이것은 단순한 호감이 아닙니다. 대만이 겪은 충격적인 역사적 기억의 역전이 그 이유입니다. 대만은 1895년 청일전쟁 이후 일본의 첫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청나라에 버려진 뒤 일본이 들어오자 대만인들은 처음엔 격렬하게 저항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은 첫 식민지를 성공 모델로 만들기 위해 철도, 수도, 병원, 학교 같은 근대 인프라를 대대적으로 건설했습니다. 청나라가 수백 년간 거의 개발하지 않았던 지역에서 대만은 처음으로 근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만이 일본을 긍정적으로 기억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일본이 아니라 국민당이었습니다. 1945년 일본 패망 후 장제스 국민당이 들어오자 대만인들은 같은 민족이 왔으니 나아지겠지 기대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국민당은 대만인을 일본에 길들여진 존재로 멸시했고 행정과 권력을 모두 중국 본토 출신인 외성인에게만 맡겼습니다. 경제는 붕괴했고 부패는 극심했습니다. 그리고 1947년 여성 담배 상인의 폭행 사건에서 촉발된 시위를 국민당 정부는 무력으로 진압해 2만 명 이상을 학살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2·28 사건입니다. 이후 국민당은 무려 38년간 계엄령을 실시하며 고문, 검열, 실종이 일상이 되는 철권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이때 많은 대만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은 외국인이었지만 국민당은 같은 민족이 우리를 배신했다. 그 결과 일본 통치가 좋았던 것이 아니라 국민당의 통치가 너무 끔찍해서 기억 속에서 일본이 상대적으로 나아 보이는 역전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대만에서 일본이 가장 좋아하는 나라 1위가 되는 이유입니다. 역사는 단순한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어떻게 기억되었는가의 문제입니다. 한국은 일제를 민족 파괴의 시기로 기억하지만 대만은 일제보다 더 혹독한 국민당 통치의 그림자 속에서 기억의 균형이 뒤집혀 버렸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는 똑같이 식민 지배를 겪었지만 완전히 다른 감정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